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스트라이크 이 종목 흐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 이제 9,700원에 지금 거래가 돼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스트라이크 이 종목 지금 오늘 하루에만 지금 29% 이상 지금 하락이 나와주면서 스트라이크 홀더분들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 현재 구간인데요. 그래서 스트라이크 이 종목 제가 이제 매수 이제 추천을 해드렸던 가격까지 지금 떨어져 주면서 제가 이 매도 타이밍 이제 싹 다 이제 한 차례씩 알려드렸었는데, 일단 이거 매도를 못하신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이제 문의가 많은 시점에서 제가 좀 급하게 영상을 다시 올리게 되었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 현재 이제 9,700원에 거래가 돼주면서 지금 거래 지원 종료까지 단 하루밖에 남지 않은 현재 구간에서 스트라이크 이 종목 이제 거래 지원 종료가 되면서 지금 현재 이제 단 하루밖에 남지 않은 현재 구간인데, 그래서 일단 이 스트라이크 이 종목 지금 패턴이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예전에 이제 스톰엑스라는 이제 코인이 상폐되기 직전에 모습과 이제 굉장히 유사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하락 시세를 보여주다가 이제 상폐 직전에 한 차례 이제 폭등이 터져주면서 그때 이제 170%까지 빔이 나와준 이후에 이제 시장에서 이제 사라진 종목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그때 이 스톰엑스 종목도 업비트와 지금 빗썸에서 이제 동시 상장 폐지가 됐던 종목인데, 이 스트라이크 이 종목도 이제 바로 내일이면 이제 업비트와 이제 빗썸에서 이제 동시 상폐가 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스트라이크 이제 상장 거래소를 한번 봐주시면 일단 이제 업비트와 빗썸에는 이제 중앙화된 거래소에서 이제 거래되는 물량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상장이 이제 폐지가 되면 업비트에서 이제 출금 지원을 이제 9월 22일까지 출금 지원을 해주는데, 이 탈중앙화 거래소인 이 유니스왑에서 이제 매도를 하실 수밖에 없으세요. 그래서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물량을 이런 식으로 이더로 이렇게 변환을 할 수 있대, 이런 식으로 이제 스왑이 가능은 하신데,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이제 복잡해 하시는 저희 구독자분들 이제 많으시기 때문에 일단 내일까지 이제 물량을 정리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고요. 그래서 지금 좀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 지금 타이밍이세요. 그래서 현재 부분에서 이제 제가 이제 매수 추천을 해드린 가격까지 지금 떨어져서 제가 매도 타이밍을 이제 두 번이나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지금 현재 구간에서요, 이제 스톰엑스 같이 다시 한 차례 이제 상폐 직전에 큰 폭의 이제 급등 시세가 터지는, 그때 이제 170%까지 이제 상폐 빔이 터져줬는데 그 타이밍을 이제 기대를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상장 폐지가 돼서 이제 그때까지 이제 물량을 정리 못 하신 분들은 이 유니스왑을 통해서 이제 제가 정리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지금 이더스캔도 한번 같이 한번 살펴봐 주시면 제가 지금 꾸준히 지금 이 물량 흐름을 지금 주의 깊게 지금 보고 있는데 지금 유니스왑으로 지금 물량 이동이 지금 꾸준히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제가 일단 매수 추천해드린 가격까지 떨어져서 일단은 이제 홀더분들 굉장히 이때 물려 계신 분들은 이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 시점에서 제가 급하게 지금 영상을 좀 업로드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부분에서 제가 좀 추가적으로 이제 대응하실 수 있는 방안과 함께 향후에 이 유니스왑에서 이제 물량을 이제 정리하실 수 있는 방안까지 이제 제가 싹 다 정리를 해서요. 좌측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이제 010-6648-9875 이 번호로 이제 스트라이크라고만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부분 이제 대응 방안까지 이제 싹 다 정리를 해서 이제 지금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시간에 이 스트라이크 코인 정보 공유방하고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 소통방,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타점방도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지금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이 스트라이크 코인 관련 정보도 이제 실시간 속보로 받으시고 카톡방에서 이제 소통도 하시면서 그래서 타점 한번 실시간으로 잡아보시면 혼자서 이제 거래하시는 것보다 이제 수익 내시는데 훨씬 수월하실 거고요. 그래서 이 스트라이크 이 종목뿐만 아니라 제가 당일 수급이 들어오고 이제 거래량이 실려주면서 이제 급등하는 이 업비트 종목들도요, 제가 이제 매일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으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영상 하단 이제 더보기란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지금 이 간편 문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링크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문자 앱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서 010-6648-9875 이 번호로 이제 간편하게 이제 문자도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코인 투자를 함에 있어서요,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 한번 짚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코인 투자를 하실 때요, 이제 저점에서 이제 종목 잡아서 이제 2년에서 한 3년 정도 기다리면 이제 무조건 오르겠지, 이렇게 좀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 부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이제 2020년, 5년 전이죠. 5년 전에 이제 우리가 코인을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제 2020년도에 샀던 이제 코인들이 무조건적인 이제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체크업을 해 보실 건데요. 그래서 이제 5년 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2025년이니까 5년 전에 도지코인을 이제 매수를 했다 치면 지금 기준으로 약 5000%의 지금 수익을 지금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어마어마한 수익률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지코인만 정말 잘 투자를 했었어도 인생 역전을 했을 거다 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실제로 이렇게 그렇게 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 도지코인이 이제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가져다 주면서 우리가 이제 밈코인의 유행을 어떻게 보면 선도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반면에 같은 시기에 이제 트론에 이제 투자를 했다고 치면 지금 기준으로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보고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100%입니다. 그래서 이제 5년이 지났는데 100% 수익률밖에 지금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숫자로 좀 명확하게 비교를 해보실 필요가 있으신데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솔라나 한번 보겠습니다. 솔라나를 5년 전에 이제 매수를 했다고 치면 무려 이제 18,000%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지금 낼 수 있었고요. 예, 같은 시기에 이제 에이다에 들어갔다고 치면 400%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5년 전에 폴리곤 이 종목에 지금 투자를 했다고 치면 지금 9,000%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고, 근데 이에 반면에 비체인에 투자를 했다고 치면 마이너스 80%, 충격적이죠. 충격적으로 마이너스 80%의 수익률, 그래서 거의 상장 폐지 수준이라고 봐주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얻을 수 있는 교훈은요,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업비트에서 투자를 해도 결과는 천차만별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차트상에서 이제 바닥권이다 라고 해서 종목들 들어가서 이제 좀 기다려서 수익 먹고 나와야지, 이런 식으로 좀 안일한 마인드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거는 이제 반드시 좀 지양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사실 앞으로 이제 5년 뒤에, 아니 앞으로 3년 뒤에 이제 코인 시장은 이제 유행과 테마, 트렌드에 따라서 결과는 더 천차만별일 거라고 이제 전문가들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반드시 이제 선별된 종목으로 지금 들어가셔야 이제 코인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상 이런 식으로 선별된 종목, 코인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 중에서 내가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좀 자료집을 정리를 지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지금 섹터별로 지금 분석을 다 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유망 섹터들 그리고 유망 종목들 지금 싹 다 정리를 해드렸고요. 단타 매매 기법하고요. 그리고 이제 세력 차트 분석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을 하실 때도 이제 도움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이제 적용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급등 코인 종목 리스트라고 해서 여기는 사실 제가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 예정인 종목들도 같이 넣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혹여나 상장 폐지 예정 종목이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정리해드린 자료집을요, 여러분들께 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010-6648-9875 이 번호로요, 숫자 1번 아니면 이제 자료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이제 빠르게 빠르게 010-6648-9875 이 번호로 이제 숫자 1번 아니면 자료라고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이제 코인 투자 한 달, 두 달 하시고 이제 끝내실 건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좀 정말 인생 역전을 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과 방법으로 코인 투자를 시작하신 건 맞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유의미한 결과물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이거 드리는 거 010-6648-9875 이 번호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100% 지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제가 이제 XRP를 매집을 할 때요, 제 지인이 이제 이더리움 매집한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업비트 staking 계좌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지인은 이 이더리움 하나의 종목으로 지금 이 정도의 지금 큰 수익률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 이제 배 아프시라고 이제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요. 막연하게 내가 코인을 잘 모르는데 코인을 통해서 과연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라는 이제 막연한 두려움이 다들 처음에는 있으십니다. 저도 이제 2017년도에 XRP를 199원에 처음으로 이제 10,000개를 사면서 동일한 감정을 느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딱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있는 모든 코인들을 아셔야 되는 게 절대 아니라 정말 딱 하나의 종목, 그리고 똘똘한 종목 하나를요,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으신다고 하면 충분히 이렇게 2000%가 넘는 지금 수익을 단 하나의 종목으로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 지인의 계좌를 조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여러분들께 이제 도움을 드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수 있도록 이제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010-6648-9875 이 번호로요, 이제 숫자 1번 아니면 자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여러분들께 정말 100% 무료로 최고급 정보를 제가 드려서 여러분들 큰 수익 보시는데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